네, 여러분, 현재 저는 스위스 취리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Walking through the city in the middle of the night, there's still so much light all around. They say walking is for fools, but that
루체른으로 바로 갈 예정입니다. 차라든지 아무것도 구입을 하지 않아서 맨 땅에 헤딩입니다. 인터넷도 안 되는 상태라서 좀 난처하다. 스위스 빵을 판매하고 있다. 하나에 0.80이다. 딱 봐도 local인 사람이 빵이랑 이렇게 요플레를 사더라고. 수저. 봐봐, 나도 따라 샀습니다. 빵이랑 요플레 같다, 그죠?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기하네. 오, 엄청 뻑뻑해요. 앞에 그 친구가 왜 초코를 샀는지 알 것 같습니다. 초코를 안 샀으면 너무 먹먹했을 것 같아요. 선라이즈를 통해서 데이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루체른으로 가는 기차 티켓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야, 역시 스위스답게 물가가 엄청나네. 기차역이 엄청 크네. 이 미래에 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루체른 기차가
all of my friends are talking about moving out. They need a little room to breathe, find some land of their own where they can just stay for 50 years to love every day. That garden, you know you gotta grow it, and the grass, you gotta mow it.
루체른에 여기가 스위스의 루체른이다. 오케이, 루체른 시내로 나왔습니다. 와, 자전거를 엄청 많이 타는구나. 바람은 되게 선선합니다. 이탈리아와 또 완전히 다른 분위기네요. 색깔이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시계가 달려있는 건축물이 루체른을 상징하는 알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서 호스텔까지 약 한 400m. 루체른 도시의 첫 느낌은 굉장히 좀 고급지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건축물이라든지 뭐 도시 청결 상태라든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받고 있습니다. 물이 있는데, 오리가 있는데 물이 안이 보일 정도로 굉장히 맑고, 야, 스위스 다르네. <laughs> 스위스 좋아하는 사람들이 왜 스위스를 좋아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대단하다. 그죠? 와, 진짜. 와, 이런 도시 바로 앞에 쥬라기 공원에 나올 법한 이런 산이 딱 버티고 있다. 이야, 숙소로 가는 길인데 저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입니다. 이 건물에 여러 나라 국기가 보이는데 한국 국기도 보입니다.
이곳의 노상은 이런 느낌이구나. 여기가 상권인 것 같은데 엄청 깔끔하네요. 요게 스위스에서 유행하는 헤어스타일인가 보다. 현재 저녁 7시 반이거든요. 그런데도 해가 이렇게 쨍쨍합니다. 똠양꿍, 팟타이. 팟타이가 16프랑 받네요. 와, 일식집 같습니다. 저쪽에는 인도 음식점이 많더라고요. 스위스 사람들이 아시아 문화에 관심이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건물 같은데? 와, 이래서 크나. Hi. Yes, I made a reservation. 아니 근데 좀 특이한 게, bed는 424번인 건 알겠어. 근데 룸이 421번부터 426번이래. 무슨 말이지? 룸은 보통 102호, 103호실 이런 데 있잖아. 와, 이거 무슨 깜빵 같은데? 뭐야? 깜빵 맞잖아. 여기 컨셉 특이하네. 근데 샴푸 냄새가 나는데? 깜빵 맞잖아. 오, 간수실인가 보다. 아, 아닌가? 옛날에는 여기가 깜빵이었나? 지금은 사람들이 놀 수 있도록 만들어놨네요. 옛날에 감옥이었는가 보다. 뭔가 좀 그런 느낌이죠. 여기네. 가보자. 괜찮네. 오, 여자분이 한 분 계신가 보네요. 아싸, 1층이다. 우선 오늘 루체른 첫째 날에 갈 여행 코스는 바로 산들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리기산입니다. 유람선으로도 갈 수 있고 케이블카로도 갈 수 있는데 오늘 두 가지 방법 모두 이용해 볼 예정입니다. 여기인 것 같습니다. 모르면 부딪혀서 물어보는 게 제일 빠릅니다.
5 minutes we depart.
Now there.
Yes.
It's now.
Ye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때마침 5분 뒤에 출발한다고 해서 이 유람선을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 좋고. 제시. 야, 유람선에 탑승했습니다. 또 배에서 보는 루체른의 분위기가 또 다르네요.
Welcome. So your Savvy Day Plus is valid in second class. He is first class.
아, thank you. 아까 그 배를 물어봤던 그 친구구나. 아, now there.
Yes, it is.
이런 식으로 레스토랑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피랑 술도 판매를 하네요. 그리고 오, 와, 엔진 같습니다. 그죠?
Thank you. 내립니다. 리기산을 가기 위해서는 환승을 한번 해야 됩니다. 산악열차를 환승해서, 바로 저거 같은데? 맞네. 리기반. 그리고 오른쪽에 빨간 색깔 산악기차. 차를 타고 정상인 리기 콜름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Thank you too. 왼쪽에 타야 멋있는 풍경을 볼 수 있다고 해서 왼쪽 자리를 고수해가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왼쪽 자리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못 가네. 그냥 reservation 된 거구나. 뒤쪽에, 아, 지금 운이 좋게 좀 좋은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촬영 나왔는데 혹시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원래 이 뒤쪽에 자리에 앉았었는데 꽉 찬 거야. 그래가지고 이 요 운전수분이랑 한국 두 분께서 <laughs> 저를 구해주셔가지고 지금 여기 앉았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반가워요. 아, 원래 왼쪽 자리 좋은 거 들었는데 왼쪽 자리가 좋대요. 이쪽이 없으니까. 이런 데서 또 이렇게 한국 분들끼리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요. 반가워요. Hi. 아무도 안 들어주는데. <laughs> 산 타고 오셔서 힘드셔서 그런가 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아무도 안 들어줘. Sir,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아, 고마웠어요. 덕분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여러분. 아, 진짜 산악 열차에서 내려서 산을 보는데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게 말이 되냐? 와, 진짜 정말 미쳤다 진짜. 와, 진짜 공기가 너무 맑고 너무 아름답다. No problem. 자연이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도 너무 친절하고, 아, 다들 얼굴 표정이 좋습니다. 여긴 기대 그 이상이다. Can I touch?
Yeah.
Out?
Ayla.
아일라, 아일라.
Ayla. Sitze.
<gasps> Oh my god. Oh my god. <gasps> She's so cute.
Thank you.
<gasps> 너무 귀엽다 진짜. 여기 인기쟁이, 인기쟁이, 인기쟁이.
<laughs> 정상에 위치한 레스토랑입니다. 산 정상부터 보고. You can do it! <laughs> You can do it, boy. <laughs> Okay, you make it. Yeah, nice. Have a nice day. Thank you. 진짜 천국이 있다면 여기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 산이 왜 산들의 여왕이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와, 그림이다, 그림이야. 어? 와, 와, 지구 끝까지 보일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와, 제가 지금 과장 오버를 하는 게 아니라, 와, 진짜 너무 아름답다. It's so beautiful, right?
Yes.
와, beautiful.
Beautiful view.
It's like heaven.
Yes.
Oh my god. Yeah. 와, 나온다. 감탄사밖에 안 나와. <laughs> 아, 리기산 정상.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제가 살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본 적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감동스럽고 말문이 막힌다, 말문이 막혀. 와, 저 분위기 보세요. 아, 분위기 봐. Oh, nice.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Ah, Brazil.
Where from? Brazil.
Brazil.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진짜 리기산을 기준으로 모든 산이 아래로 이렇게 탁 누워 있는 게, 아, 정말 이 산을 위해서 뭔가 존중하는 그런 느낌도 느껴지고, 저 위쪽에 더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한번 리기산 완전 정상에 왔습니다. 아, 와, 정말, 야, 지구가 둥글다라는 게 완전 느껴집니다, 직감적으로. 어? 이렇게 보면 지구가 안 둥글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아, 말도 안 나오네. 와, 지구는 둥글다. 당연한 이야기인데 살면서 지구가 둥글다라는 느낌을 이렇게 느끼면서 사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China Ami Mountain. 여기 보면은 중국어가 있는데 명산 중 하나인 아미산 돌을 가져온 겁니다. 중국 아미산이랑 여기 리기산이랑 협력관계, 우호산 관계 그런 느낌으로다가 아미산의 바위를 여기 가져왔고, 반대로 리기산의 바위를 저기 아미산에. 여기 갑자기 소가 왜 있냐고. <laughs> 진짜 기가 찬다, 기가 차 진짜. 배식판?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물이 5프랑, 맥주가 한 7프랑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Basil.
야, 바질 please. 토마토에 바질까지 섞어줘.
Yeah, ich gebe alles.
약간 짬뽕 파스타 같은데? 내 생각에는 섞어주신 것 같아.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Tomato and basil pasta.
Good, huh?
Good?
I open for you?
Yes, please. Thank you.
23.20.
주문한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맥주까지. 오케이. 오, 레몬 맥주구나. 와, 진짜 시원. 와, 맥주가 진짜 청량하고 레몬 맛이 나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바질 토마토 반반 파스타. 저 토마토도 맛있네요. 아, 사람이 많구나. 아, 케이블카 규모가 되게 크구나. 이런 식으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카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Isla, do you want to go? The nice gentleman up.
Come here.
Okay, Linnea, do you want to go? Thank you very much.
No problem. Okay.
Thank you so much.
No, it's okay.
And now I can give you a hug. Is that good?
Okay. I will go forward. Go back. 와, 진짜 아름답다.
Thank you again.
You're welcome. What? <laughs> No, yes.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Thank you. Thank you. Bye. 케이블카를 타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저기 유람선을 다시 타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루체른 첫째 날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내일 둘째 날 여행에서 계속 함께 하시죠.
Don't wanna second guess or make a mess of this. I never know just what I need. You come and make it.